네, 안녕하세요. 민진홍 손해사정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준비하고 그리고 어, 접수하고 그리고 합격 이후에 등록하는 과정까지 좀 압축해서 좀 내용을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실-, 설계사 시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먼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설계사 시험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생명보험, 그리고 손해보험, 그리고 변액보험, 요 세 가지 시험을 봐야지 우리나라에서 모-, 나오는 모든 보험을 팔 수 있고요. 순서된 제가 말씀드린 순서대로 생명보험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손해보험 시험 보고, 변액보험 시험 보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생명보험 시험을 먼저 보는데, 생명보험 시험에는 두 과목이 있어요. 생명보험이 있고 재산보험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각각 평균 육십 점 이상 돼 합격이 되고, 이제 뭐 말이 두 과목이지 공통 과목 스무 문제에 생명보험 열 문제, 재산보험 열 문제, 이렇게 해서 총 사십 문제 한 장 시험 보면 그걸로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 따로따로 점수를 계산해서 육십 점 이상 되면 합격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생명보험 시험이 합격이 되고 나면 그 다음 달에 손해보험 시험을 바로 보실 수 있고요. 손해보험 시험은 재산보험은 따로 또 보실 필요 없고 손해보험만 해서 공통 과목이랑 삼십 문제만 보면 합격하면 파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생명보험과 손해보험까지 하고 변액보험 시험은 보지 않을 생각이에요. 세 과목을 다 보는 것도 물론 좋지만 변액보험을 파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손해보험까지만 해서 등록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내용을 정리해서 드리는 거는 모든 절차와 접수 과정 이런 거를 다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제가 선택하고 한 방식에 대한 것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주변 뭐 업계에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대리점이나 설계사 하시는 분들한테 여러 가지 여쭤보고 가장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방식으로만 제가 판단해서 진행을 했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본인한테 맞는 방법으로 시험을 보시고 저 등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은 한 달에 한 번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있고, 보통 이제 그 다음 달에 시험이 있는 주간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나서 그 주간에 월요일 날 화수목 금 요일 중에 시험 날짜가 정확하게 나오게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날 시험이어가지고 월요일 날 통보가 됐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음 날 시험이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공부를 하시게 될 것 같으면 미루지 마시고 적어도 그 전주까지는 공부를 좀 미리 해놓으셔야 된다. 아, 그리고 설계사 등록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보험연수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교육을 삼십 분짜리 사십 강, 사십 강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만 원 결제하면 들을 수 있고요. 음, 이거는 시험 보기 전에 들으셔도 되고 이후에 들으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시험 보기 전에 미리 들으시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거 그냥 꼼짝없이 거기서 앞에서 계속 그걸 이제 봐야 되는 온라인 강의인데, 이게 이제 시험에 나오는 내용들이 주로 나오다 보니까 어, 이왕 들으실 거면 시험 전에 그거를 들어놓으시면은 시험 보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험 접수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설계사 시험은 혼자서 할 수는 없어요. 보험 중개사도 있지만 그거는 좀 절차가 너무 복잡하고 좀 비효율적이고, 어딘가를 통해서 시험을 접수하고 등록까지 해야 되는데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하나는 보험 원수사를 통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대리점을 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원수사라고 하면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삼성생명이라든지 메리츠 뭐 이런 뭐 원수사를 통해서 보험 시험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보통 대리점을 통해서 시험을 볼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장단점이 각각 있고 뚜렷이 뭐가 꼭 낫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고민을 해본 결과 대리점 통해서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대리점을 통해서 등록을 하게 되면 모든 보험을 다 팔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리점을 통해서 시험을 보기로 결정을 했고, 그것도 아는 분도 있어가지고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요. 대리점을 통해서 시험을 보게 되면 대리점에서 되게 많은 도움을 주세요. 되게 열심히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뭐 시험 준비하는 교재도 다 나눠주시고요. 그거 가지고 공부하고 등록하는 데 있어서 접수부터 다 도와주시니까 그런 방법을 통하면 될 것 같고, 대리점은 그냥 좀 대형 대리점을 통하면 좀 좋은데 인터넷으로 검색하시면 대형 대리점 무슨 땡땡 에셋 이런 곳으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거 좀 뭐 필요하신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한테 뭐 댓글을 다시거나 아니면 뭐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여기까지 해서 제가 이제 최대한 압축해서 가장 간단하게 접수부터 그리고 등록까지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제가 이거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소감, 소회를 좀 정리를 해보면, 제가 이제 이거 준비하면서 어, 이 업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었는데, 저는 이 보험 모집인, 보험 설계사라는 이 직업이 저는 이제 본업이 있고 지금 제 본업을 계속 할 거긴 한데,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부업 그리고 뭐 투잡, 쓰리잡까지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고 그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 그렇게 하기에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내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등록하는 데까지 아주 커다란 노력이 필요한 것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소득도 뭐 이거를 뭐 건을 많이 하지 않아서 오는 압박이나 매출에 대한 압박 이런 것도 사실은 없기 때문에 본인께서 어떤 자기 본업을 가지고 일을 하시면서 그 외에 추가적인 부업을 생각하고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저는 설계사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 일 년에 뭐 몇 건 정도만 자기 주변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만 해도 충분히 어떤 뭐 용돈벌이 그 이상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시험 보는데도 아주 커다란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부담 없이 많은 분들이 음, 부업으로 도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 이거를 전업으로 뭐 열심히 하셔서 뭐 수억 뭐 이렇게 버시는 대단한 분들도 있지만, 사실 이 어떤 영업의 가 어떤 영역인데 이건 그렇게 이 손해 보험 설계사로서 그렇게까지 높은 성과를 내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아니라 뭐 부업이나 이 정도로 하기에는 굉장히 굉장히 괜찮은 도전이었고 결과였고 음, 좋은 자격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제 영상이 좀 어, 부업이나 이런 쪽으로 설계사 쪽으로 좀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어, 메일이나 이렇게 질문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